부들부들 떨릴 정도로 이 책을 통해서 꼭 전하고 싶은 그 이야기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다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완성할 거라는 이야기를 너무 해드리고 싶었어요. 뭐가 잘 안 됐다고 실망할 필요도 없고 뭐가 잘 됐다고 기뻐할 필요도 없어요. 내가 실패한 자리에는 예수님이 계시고 성공한 자리에도 예수님이 더 크게 성공한 모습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자꾸만 잊어먹어요. 시야가 좁아져요. 하나님을 보는 시야에서 나의 성공과 실패를 나의 개인적인 기준으로 판단하는 시야로 좁아져요. 이렇게 좁은 시야로 살다 보니까 하나님 자꾸 잊어먹고 하나님 사랑이 자꾸 식고 믿음이 자꾸만 식어요. 하나님이 다 하셨다. 하나님이 하고 계신다. 앞으로도 하실 것이다. 이 믿음은 성경을 반복해서 읽을 때 생기는 거예요. 이걸 어디 잠깐 잠깐 가가지고 성경을 반복해서 읽은 저 같은 설교자나 강사가 설명해주는 이십 분, 삼십 분의 특강이나 설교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 특강이나 설교는 참고예요. 참고를 하고 가슴이 뜨거워지면 빨리 성경 앞으로 뛰어가셔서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반복해서 읽으셔야 될 일이에요. 이걸 반복해서 죽는 그날까지 계속 읽을 때, 아, 나 정말 이 좁은 시야를 갖고 살고 있고 하나님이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시고 앞으로도 완성하시겠구나. 아, 난 괜찮구나. 아, 나는 정말 축복받았구나. 이런 신앙을 회복하실 수가 있어요. 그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